<gasps> 역시 카이, 역시 카이 클래스 역시나 걸립니다. 깔끔하죠? 야! 조용히 봐. 갑니다. 가지야. 공 나와 빨리. 나와라 공이여. 이 자식 나 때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. 호호! 허이자! 야. 오, 나이스. 게이드. 게이득이죠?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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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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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이자! 야! 아, 어디다 차는 거야. 나이스. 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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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 나이스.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 빨리, 빨리. 아, 아무도 없어. 빨리, 아무도 없다. 가! 야, 전자수 잘하네, 좀. 아, 전자수 좀 하는데? 메시 카이 간다! 어디다 차는 거야, 자꾸. 아, 어디다 차는 거야? 어디다 차는 거야? 어머니가 그렇게 가르치시니. 가자! 어디다 차는 게야? 나이스가 아니야. 하지만 좋은 골이었어. 가자! 아, 이걸로 때리지 마. 좀 얘들아, 짜증나. 이거 진짜 헬도 안 되고, 이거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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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부들부들하네. 그만 왔다 갔다 하세요. 야, 나이스가 아니야. 허, 허이자. 아, 까비 아깝소. 패스, 패스, 패스. 가자! 너무, 야, 너무, 너무, 야야야야야. 야! 허이자. 골대 튕겨가지고, 슈슈슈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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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슈슈슈. 야! 아묘! 제발! 아, 렉 걸렸어, 컴퓨터. 아! 나이스! 카이골! 와, 야, 지렸습니다. 안 돼! 이번엔 이제 방어 가자, 방어 가자. 오케이, 방어 가자. 좋았어, 방어 가자. 두루와 가텐드! 안 되겠어. 폭발 펀치! 가텐드! 폭발 펀치! 안키모티! 아하! 아하! 나이스가 아니야. 좋아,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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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Help, help, help. 달려, 달려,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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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아, 진짜. 할 뻔해주네. 가텐! 간다! 토네이도! 아, 잠시만! 나이스!
좋아요. 황제 펭귄 2호! 나이스! 황제 펭귄 2호! 바이어! 아, 잠시만, 좋아. 야야야야, 나한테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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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가자! 파이어! 아, 내 건데. 아, 진짜 기분 짜네요. 자, 얼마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간다! 초반부터 간다! 파이어 토네이도! 아, 역시 안 되죠. 아, 너무 멀었어요. 이거 지금 너무 레전드인데, 이거. 아, 나 진짜. 다시 한 번, 아, 패스, 패스, 패스. 패스, 아직 위치가 안 좋아, 위치가 안 좋아. 위치가 안 좋아! 방어다! 이거.
하지 마 이제.
뻥 차주고, 허이자. 아, 야, 야. 가자. 야, 어디다 차는 거야, 공을 자꾸. 패스! 파이어 토네이도! 아, 너무 안 돼. 너무 안 됐어요. 허이자! 호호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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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디다 차는 거야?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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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, 가자! 나이스. 잘했다잉. 마지막. 안돼, 파이어 토네이도! 골이! 감사합니다. 6대0 개씨 명악이었죠? 자, 칼방송 보이시는 분들은 빠르게 추천 버튼 안 누르신 분들 빠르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드리겠습니다. 칼방송 즐겨찾기 안 하신 분들도 빠르게 즐겨찾기 한번 해주시고요.